안녕하세요. 근로복지공단 희망누리꾼 희망구구팀입니다.
오늘은 근로복지공단 유성지사를 인터뷰하러 가겠습니다. 함께
갈까요?
저희 희망누리꾼 희망구구팀은 지난 6월 5일 유성지사를 방문하였습니다. 재활보상부 원선경 주임님과의 떨리는 첫 만남을 가졌는데요. 그렇다면 2018년 1월부터 시행된 출퇴근 재보상제도 자세히 알아볼까요? 출퇴근 보상제도란 실제 거주지에서 사업장까지 출퇴근하는 과정에서 도보, 대중교통, 자가용 자전거 등을 이용했을 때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서 보상을 해드린 제도입니다. 출퇴근 보상제도의 범위와 신청 절차는 본인이 직접 작성하여 지사에 제출해도 되지만 공단 지정 병원이 각 지역마다 많기 때문에 병원 측에서 지사로 접수하는 방법이 가장 편하다고 합니다. 근처 지정병원이 없어서 다른 병원으로 간 경우에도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의사 선생님이 진단을 보는 과정에서 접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선경 주임님이 설명해 주시는 출퇴근 재보상제도, 보상 범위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갑자기 튀어나온 자동차를 피하려다가 다친 사례인데요. 근로자가 자동차와 직접적인 접촉이 없어서 교통사고 보험 처리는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도가 인정되면서 치료비, 휴업급여, 장애급여, 보조기 지급, 그리고 합병증 관리까지 요양팀에서 제공된다고 합니다. 제도의 보상 범위가 아닌 사례로 대학생 자녀를 학교에 데려다주던 과정에 난 교통사고는 근로자의 출퇴근 경로의 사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제외된다고 합니다. 잊지 말아야겠죠? 불승인되었을 경우에는 심사 청구 제도를 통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요. 이 기간에도 불승인이 된다면 재심사 청구 제도가 있습니다. 2018년 시행 초반에는 신청 건수가 많지 않았지만 현재는 병원에서 많은 홍보로 인하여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제도를 모르고 있다가 사고를 당하고 한참 지나서 신청을 하더라도 3년 이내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가능합니다. 오지 쪽은 CCTV 같은 증거가 없으면 어렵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재해자분과 시간, 동선을 파악 후에 병원 내원 시간대 등을 확인하면 가능합니다. 근로복지공단 유성지사는 주임 대리 과장님들이 많은데 어려운 것이 있을 때 다 같이 의논하고 신속하고 정확한 처리 과정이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영실적평가 1등상도 받았고 화재 사고 때 힘들기도 했지만 더욱 돈독해졌다고 합니다.
저희
짠!
저희는 지금 근로복지공단 유성지사 인터뷰를 끝내고 왔습니다.
짝짝짝!
누구를 인터뷰했나요?
재활보상부 원선경 주임님을 인터뷰하고 왔는데요.
원선경 주임님께서는 출퇴근 재해보상제도에 대해서 쉽고 간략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희망구구팀 활동을 지켜봐 주세요.
지켜봐주세요.